이런 단일 언어만 번역하는 이어폰처럼.
Hello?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필요 없어요. 이런 지연이 있어 실시간으로 번역되지 않는 이어폰.
Can I have your contact information?
당신의 것을 가질 수 있나요?
필요 없어요. AI 번역이 없는 모든 상황에 적합하지 않은 이어폰도 있어요.
Can I buy you a drink?
저는 음료 한 잔 마시.
더 필요 없어요. 그럼 이런 것들 다 안 쓰면 못 써요. 물론 이걸 사용하세요. 새로 출시된 스마트 AI 번역 이어폰. 번역 이어폰 먼저 사용해보세요.
You're so beautiful. Can I buy you a drink?
정말 아름다우세요. 음료 한 잔 사드릴까요?
이것도 일반 번역이잖아요. 이건 AI 번역이에요. 영화 볼 때 실시간 번역, 수업 시간에 실시간 번역, 직장에서 외국 고객과 실시간 번역 회의, 그리고 100개 이상의 언어로 업그레이드 해줘요. 영어를 들으면 이어폰이 한국어로 번역해줘요. 일반 이어폰은 얼굴을 맞이해야만 번역할 수 있어요. 모든 상황에 적합하지 않아요. 진정한 AI 이어폰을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제조업체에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어요. AI 번역 기능뿐만 아니라 회의 기록 기능도 있어요. 사장님이 회의에서 말하는 모든 문장을 제 이어폰이 정확하게 기록해줘요. 너무 대단하네요. 다시 한번 사용해보세요. 음악 재생.
You cut me open and I keep bleeding, I keep,
어때요? 이건 9D체 서라운드 사운드예요.
I
네, 스마트 디지털 디스플레이 충전 케이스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배터리 잔량이 직접 표시돼요. 두 가지 색상 중 선택 가능해요. 좋아요. 한번 시도해볼게요. 가자.
여러분은 항상 스마트 이어폰이 비싸다고 말합니다. 그건 여러분이 할인 기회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항상 비쌀 것이라고 생각했던 스마트 이어폰이 드디어 오늘 행사에 들어갔습니다. 처음 이 이어폰을 사용하는 사람은 반드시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사용한 후에는 이전의 이어폰이 돈 낭비였다고 느낄까봐 걱정됩니다. 하지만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릅니다. 이어폰을 살 때는 5가지를 사고 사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 이런 저렴한 거리 상품을 사지 마세요. 노래를 들을 때 잡음이 생기고 청력을 손상시킵니다. 이런 높은 외관을 가진 잡음 없는 노래를 듣고 입체 무손실 HFI 음질을 구매하세요.
You cut me open and I keep bleeding, I keep, keep
둘째, 유선 이어폰을 구매하지 마세요. 사용하려고 할 때 엉망이 되어 풀릴 수 없습니다. 또한 선이 걸려 위험합니다. 지연이 없는 one click 연결을 구매하세요. 셋째, 물에 닿으면 단락되는 것을 구매하지 마세요. 물을 뿌려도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구매하세요. 운동할 때 땀을 흘려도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넷째, 인이어 스타일을 구매하지 마세요. 오랫동안 착용하면 귀가 아프고 가려우며 박테리아가 쉽게 번식합니다. 오픈형 디자인을 구매하세요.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귀에 넣지 않고 귀에 확실히 걸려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헤드폰을 구매하지 마세요. 머리를 조이고 귀를 답답하게 하며 공간을 차지합니다. 외관이 좋고 체면이 서며 휴대가 편리한 것을 구매하세요. 독일 기술로 만든 스마트한 작은 원형 상자입니다. 블루투스 5, 49 칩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력 소비가 적고 지연이 낮으며 노래를 듣거나 드라마를 보거나 게임을 할 때 음성과 영상이 동기화됩니다. 실시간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ENS 환경소음 감소 기능을 탑재하여 소란스러운 환경에서도 명확하게 통화할 수 있습니다. 내부 소리도 고려할 수 있으며 one click으로 음성 비서를 호출하는 기능을 지원합니다. 운전 중 내비게이션과 전화 수신이 매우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다음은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하면 믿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좋은 이어폰이 아침 식사 비용으로 무료 배송됩니다. 7일간의 무료 사용기간도 제공합니다. 관심 있는 가족은 프로필 사진을 클릭하여 확인하세요.